1편 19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1편 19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SNS가 매우 큰 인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서로 접촉하지 못하다 보니까 비대면 상황에서는 SNS가 더 많은 소통의 도구가, 소통의 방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서로 소통하고 있는데 그 여러 가지 다양한 루트에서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또 그 사람이 무엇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취미 생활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취미 생활을 SNS를 통해서 공개하고 또 보여주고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젊은 사람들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유심히 살펴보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외모와 관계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외모와 관계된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부분들이 있죠. 뭐 미용과 관계된 부분들도 있고 옷과 관계된 패션과 관계된 부분들도 있고 또 그런 가운데 요즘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는 것이 이제 건강과 관계된 그런 부분입니다. 사람의 몸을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운동하고 있는, 또 운동하면서 달라진 자신들의 몸을 사진 찍어서 올리는 것이 유행이기도 합니다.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몸을 관리하고 또 그것을 보면서 도전받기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도 이제 자꾸만 살도 찌고 또 몸도 약해지는 것 같아서 이제 꾸준하게 요즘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부터 이제 팔각정까지 이제 오고 가는 운동을 시간이 날 때마다 합니다. 새벽기도 마치고 컨디션이 괜찮은 날은 바로 올라가서 하기도 하고, 어떤 날은 이제 근무를 해야 되니까 근무 후에 오후 늦은 시간에 올라갔다 오기도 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제 운동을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안 하다 하니까. 근데 하면서 뭐가 생기느냐, 욕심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이제 시계, 워치를 차고 운동을 하다 보면 여기 시계에 운동하는 거리, 또 보폭, 또 속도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이제 집에서 출발할 때 이제 제가 달리기를 하면 달리기를 누르고 시작합니다. 그러면 시간이 이제 나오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달리는 시간이 이제 꽤 걸리는데 두 번째 뛸 때는 조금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더 이상 기록을 갱신할 수 없을 정도의 이제 시간이 되어 있죠. 그런데 그 시간을 갱신하려고 조금이라도 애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꾀를 피는 거예요. 어떻게 꾀를 피느냐? 출발할 때 조금 늦게 시계를 누르고요. 도착했을 때 조금 일찍 시계를 누릅니다. 그러면 똑같은데 기분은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1초라도 빨리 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면서 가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운동선수들이 기록 갱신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싶어하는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조금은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제 약함이죠. 왜냐하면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이렇게 가시화시키다 보면 그 안에 자꾸만 욕심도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운동하는 사람들도 자신들의 몸이 더 좋아지는 것들을 이제 사진에 올리는 이유는 그것을 보면서 도전받아서 내가 더 좋아지고 더 나아지고 발전하기 위해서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유들을 이제 살펴보면서 왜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자꾸만 이렇게 해나갈까? 그 안에 담겨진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좀 더 강해지기 위해서 아닌가 싶습니다. 이 강하다는 말은 단순히 힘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더 잘할 수 있고 튼튼하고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욕구, 호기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약한 것보단 강한 것을 좋아하죠. 왜냐하면 내 연약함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래서 강해지려고 우리가 애를 쓰는데 어떤 사람들은 권력을 통해서 강해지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권력을 가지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돈, 재물을 통해서 강해지려고 해서 돈을 벌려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많은 지식을 가져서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아야 강해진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들에 애를 쓰고 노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는 누구나 다 좀 더 내 자신을 더 강하게 든든하게 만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로 강해집니까? 내가 권세를 가지고 있고 많은 돈을 가지고 있고 또 내가 남들보다 모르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으면 더 강해지는 겁니까? 오히려 가끔 그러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생각이 단순하고 또 세상에서 추구하고 욕심을 내는 것들을 초월해서 사는 사람들처럼, TV에서 보면 요즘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런 프로가 예전에 한참 있었죠. 그런 사람들 보면 처음에는 되게 이상하게 여겨졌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초월해서 사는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 앞에 보면 의연해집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이 오히려 더 강한 사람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정말로 우리가 강해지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강해지기 위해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있는 시편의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그 해답을 좀 찾아갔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정말로 강해질 수 있는 방법, 오늘 말씀 안에서 그 방법을 좀 찾아보시고 묵상해 보시고 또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믿음 안에서 굳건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9절에서 20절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해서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편의 시의 문구로 되어 있어서 은유적이고 상징적인 표현이 담겨져 있긴 하지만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는 아주 실제적이고 구체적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은혜 그러면 막연하게 생각하죠. 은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말했을 때 그 은혜 안에 과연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이 있는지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표현은 그냥 은혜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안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께 받고 싶은 그 은혜가 있죠. 그 은혜는 구체적일 겁니다. 하나님, 제 삶의 자리 가운데 이러한 이러한 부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라는 어떤 소원은 구체적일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막연하게 은혜를 구하는 것 같지만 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 같지만 나에게 있어서 그 은혜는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시로 노래할 때는 은혜를 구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것 같고 막연한 것 같지만 그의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구체적이고 실제적이고 분명한 은혜를 베푸셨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은혜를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쌓아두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은혜는 그 자체만으로도 좋은 것 아닙니까? 은혜, 값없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라고 말하는 거죠. 거기에는 어떠한 목적도 이유도 없는 겁니다. 그냥 감동적으로 내가 받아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을 바로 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가 얼마큼입니까? 쌓아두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겪는 고난, 우리가 겪는 어려움, 우리가 겪는 아픔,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은 죄를 그렇게 가지고 살아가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도 많은지 하나님이 쌓아놓고 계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표현을 왜 썼을까요? 안 보이니까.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우리는 가시적인 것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은혜를 표현할 때 쌓아놓고 있다. 여러분들, 우리가 뭐 돈 많이 쌓아놓고, 그렇죠? 우리가 좋은 거 많이 쌓아놓으면 든든한 것처럼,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는 집에다가 이제 뭐 이것저것 막 쌓아놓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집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쌓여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 해보게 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분명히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내가 은혜를 쌓아놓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이 쌓아놓으신 그 은혜를 볼 수 있길 바라고요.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고백합니다. 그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 내가 겪는 고난, 내가 겪는 아픔, 내가 겪는 시련이 있지만 그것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라고 다윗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나아가서 이야기하죠. 주께서 그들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바라보는 이들을 말하는 거죠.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시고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사람의 꾀, 다시 말하면 이것은 어떤 세상의 풍조, 유행 이런 거를 말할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쫓아가고 추구하는 것에서 벗어나 살게 하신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것은 구별된 삶을 이야기하고요. 이것은 바로 거룩한 삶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쫓아갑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게 안 살면 이상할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시대죠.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는 것, 이게 바로 거룩이고요, 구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베푸시는 사람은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 다툼 좋아하는 분들 없죠? 요즘은 이렇게 예전에 말다툼이 그러면 이렇게 대면에서 막 서로 싸운다고 그러잖아요. 요즘은 대면하지 않으니까 말다툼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온라인으로 합니다. 서로 다른 방송으로 서로 다른 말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뉴스 보시면 요즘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일이 있을 때 기자회견을 따로 하는 겁니다.
서로 다툼하지 않지만 보는 우리들은 둘이 싸우고 있는 것을 틀림없이 보는 거예요. 요즘 이런 영상을 하는 것 가운데 많이 올라오는 것들이 이 코로나와 관계된 것들입니다. 특별히 백신을 접종해야 되는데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부작용이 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그래서 한쪽에서는 백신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한쪽에서는 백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둘 다 의사고 둘 다 약사고 이런 사람들인데 서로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시청하는 저희들이 혼란스러워지는, 비전문가들은 누구 말을 들어야 되나 혼란스러운 그런 마음에 들게 될 때가 있죠. 이렇게 다툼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의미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야기하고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다 말해도 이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베푸신 은혜 안에는 이런 다툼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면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다툼조차 필요하지 않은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그 은혜가 다 보여주고 들어주고 또 덮어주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다윗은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기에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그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연약한 우리들, 우리의 삶은 이렇게 치열하고 또 우리의 삶은 이렇게 늘 다툼과 혼란과 어려움이 가득하죠. 유혹과 욕망이 가득합니다. 그러한 이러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바로 이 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를 위해 쌓아두신 그 은혜. 바라기는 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 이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만이 큰 감동과 행복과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한 은혜는 어떻게 하나님이 또 왜 드러내셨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1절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 베푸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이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다윗에게 보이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뒤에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해라. 여호와를 사랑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연약한 우리들, 더 강해지고 싶어하는 우리들, 우리가 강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이 은혜를 입는 겁니다. 이 사랑을 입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다윗은 우리를 향해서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24절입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강하고 담대하라. 이거는 단순히 명령에서 되어지는 일이 아니죠. 군인들에게 용감하게 전쟁하십시오 이렇게 말하면 용감해지나요? 그렇지 않죠. 그 용감하게 하기 위해서 군인들이 무엇을 합니까? 끝도 없이 훈련을 합니다. 간혹 군인들 이제 보면 굉장히 쓸모없는 것 같은 그런 훈련을 할 때가 있어요. 조금 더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극한의 상황에서도 정신력으로 버티고 또 몸이 극한의 상황에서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일부러 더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겪는 사람은 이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우니까 불평하고 괴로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위기의 순간, 극한의 순간에 자신을 지켜낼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훈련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조금 더 용감해지고 담대해지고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훈련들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훈련한다고 정말로 강해집니까? 말로 이것이 강해질 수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분명한 무언가 신념과 믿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윗도 우리와 똑같이 연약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의 삶을 보면 매우 용기 있었고 담대했거든요. 어린 나이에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울 때도 얼마나 담대했습니까? 그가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다윗도 그의 조상들로부터 조상들의 신앙과 믿음의 이야기를 듣고 또 성경을 통해서 읽었을 겁니다. 그에게도 성경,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 가운데 가장 핵심이 무엇이었을까? 그 당시 이 다윗이 읽었던 성경은 주로 모세오경, 우리가 말하는 율법서였을 겁니다. 그 율법서를 읽어가면서 그가 어떤 이야기를 읽었을까? 거기에 주된 이야기는 출애굽 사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사건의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바로 왕 앞에 설 수 있었을 때 그게 얼마나 큰 용기와 강함이 필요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담대하라고 강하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또 모세의 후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이야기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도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면서 하신 단 한 가지의 말씀. 그럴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바로에게 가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진짜로 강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그 사실, 그 사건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다윗도 아마 이 이야기를 읽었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다윗은 이것을 믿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구나. 그 마음 가지고 골리앗을 물리치고 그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막강한 이스라엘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도 지금 다윗처럼 같은 성경의 말씀을 읽고 있고 또 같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도 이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경험하고 실제적으로 누렸던 이 은혜, 또 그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았던 그 모습을 우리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바라기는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는 힘들고 치열하고 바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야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터이니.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고 굳건하게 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연약한 우리들, 늘 부족한 우리들, 늘 실패하는 우리들, 그래서 좀 더 강해지고자, 좀 더 굳건해지고자, 좀 더 많은 힘을 얻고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많은 노력을 투자하고 애써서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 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 가지고서는 온전하지 못하기에 이 새벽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 성경의 인물 가운데 가장 용감했던 다윗, 하나님, 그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그 사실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것처럼 그가 믿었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강하고 담대하게 만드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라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라고, 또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우리를 향해서 권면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이 말씀을 함께 듣고 나눈 우리들 모두가 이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기는 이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쌓아놓으신 그 은혜를, 하나님의 보이시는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 인생의 길이 하나님 만만하지 않습니다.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이 늘 존재하고 늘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위기의 순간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이 명령 앞에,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고 용감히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새벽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간 우리들 되게 해 주옵소서. 혹여나 이 믿음이 부족하다면 이 새벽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용감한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돈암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용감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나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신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며 묵상했습니다. 나에게 들려온 하나님의 음성, 나에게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 주 앞에 깨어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나의 삶을 주께서 친히 만지시고 다스리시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품어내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삶의 도전과 결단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